안녕하세요. 아, 오늘 드디어 타일랜드패스 큐알코드가 도착을 했습니다. 사실 이게 십일월 일 일 날 바로 신청해갖고 넣었었는데 이게 working day 기준 칠 일 정도 걸린다고 했거든요. 그런데 중간중간에 어떤 분들은 삼 분 만에 왔다, 금방 왔다 했는데 기다리다가 육 일 만에 오긴 왔는데 저는 이제 거절, rejection을 당했어요. 이유는 보니까 거기 English 버전 그 vaccinate, 어쨌든 영어 버전으로 된 그 백신 증명서를 내야 되는데 한글로 넣었다고 해갖고 제가 이해가 안 가갖고 확인을 해봤더니 어 이게 그 제가 처음에 원래 넣었다가 그, 그 어떤 분이 빨리 받았다고 해서 다시 보낸다고, 아 이게 혹시 네이버가 아니라 gmail 문제인가 싶어하고 gmail로 보내면서 그때 정부이십사에서 어 뽑아가지고 보냈는데 정부이십사에서 뽑으면은 그 백신 명칭이 한글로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주소지도 한글로 나와요. 그래서 이 질병관리청 들어가가지고 뽑았더니 거기는 어 백신 명도 그렇고 주소도 영문으로 나와가지고 다시 보냈습니다. 다시 보낸 게 어 십일월 칠 일인가 그랬거든요. 근데 오늘 십삼 일, 오 일 정도 걸렸습니다. 어, 자꾸 사람들이 많이 문의 주셨는데 드디어 오늘 큐알코드를 받았어요. 그럼 큐알코드를 받으면 어떻게 되냐면요. 이걸 가지고서 모차나라는 어플리케이션을 깔아가지고 설치해야 되는데 그 모차나 어플리케이션 깔아서 설치하는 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한번 천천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보면은 예, 팔 일이네요. 팔 일날. 여기 보시면은 저기 여기 Your registration on the Thailand Pass system has been rejected. 아, 거부됐다고 그래요. 보니까 English version of vaccination certificate 이게 어, 잘못됐대요. 예, 여기서. 그래서 다시 보내라고 해가지고 보낸 다음에 오늘 드디어 이거 아니고 이거다 이거. 예, 이렇게 예, 승인됐다고 approved 승인됐다고 나왔어요. 여기 큐알코드 있고요. 예, 이걸 가지고서 어, 일단은 모차나 어플리케이션을 등록할 건데 여기 참고로 보시면은 어, 그, 어, 문서 준비할 게 있는데 뭐냐면은요, 그 비자 있는 분은 비자하고 여권, 그 다음에 타일랜드패스 큐알코드, 그 다음에 그 피씨알 테스트 칠십이 시간 내에 결과 검사한 피씨알 테스트 이걸 준비해서 가져가시면 됩니다. 예, 그럼 바로 모차나 어플리케이션 등록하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앱스토어나 어, 플레이스토어에서 이 모차나 M O R C H A N A를 검색을 합니다. 그리고 다운을 받으시고요. 다운을 받으면은 이렇게 열기를 누르세요. 그러면 여기 보면은 어, 내 프로필 이미지 바꿀 거냐 물어보는데 그냥 next 다음 하고요. 그 다음에 I plan to enter entering to Thailand or have just arrived Thailand. 아, 지금 태국에 도착했는지 아니면 갈 계획이 있는지 물어보는 건 yes, confirm 누르시고요. Policy notice. 아, 여기 타일랜드패스 어, 큐알 코드 어, 하라고 나와 있어요. Thailand Pass 아이디 and surname from the Thailand Pass for using application mor chana. 오케이. Proceed 누르면은 이게 나오는데 바로 큐알 코드를 체크를 할게요. 그래서 타일랜드패스 아이디도 나오죠. 여기서 import 누르시면 됩니다. 여기다가 이제 제 어, 넣는 거예요. 아, 기본적으로 나와 있네요. 여기 특별하게 이런 걸 눌렀을 때 뭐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바로 그 타일랜드 패스에 있는 거를 타일랜드 패스 큐알 코드에 있는 걸 갖고 들어온 거라서 그냥 confirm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Welcome to Thailand. Yeah, this application helps you and local health officer. 아, 이 어플리케이션이 그 local 어, 건강 무슨 officer 센터 같은 걸 도와줘서 이거 빨리 입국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 같아요. COVID nineteen related risk relevant information will be delivered to protect yourself while staying there. 아, 그냥 start. 이게 눌러서 grant permission. 음. Even when the app is background, we can the nearby Bluetooth device. 아, that view data from the site. 아, 일단은 permission 해놓으면 될 것 같아요. 예, physical activity. 아, 이거 그냥 다, 아, 허용해 놓으면 되는 것 같습니다. 예. 다. 예. 다 됐으면 그냥 start 눌러놓고, 항상 허용 눌러놓고, 앱 사용 중. 예. 뭐, 됐습니다. 이 정도 됐어요. 이걸로 그냥 쓰는 것 같아요. 예. 그러면은 이렇게 하시고서 준비하시고, 예, 태국 가시면 됩니다. 일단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뵙겠습니다.